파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터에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웠구나.
실무적으로 준비하고 어려움이 여러 고비를 이렇게 겪을 때마다 사실 참 괴로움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았는데 막상 이렇게 이제 행사 개막식을 앞두고 개막식을 하고 이제 헤어질 걸 생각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laughs>
우리는 비록 중앙선관위에 명패와 이름이 사라진 전 통합진보당 당원들이 다수의 여기 앉아있지만 이제부터 우리는 시작입니다. 조금의 망설임, 잠시의 주저함도 우리에게는 필요치 않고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 저들은 우리가 다시 서는 민주수호를 위한 투쟁과 새로운 진보 정치를 꿈꾸는 투쟁의 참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동지들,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투쟁의 길에 나섭시다. 고맙습니다.
제 비록 부족하고 의장님을 잘못 모셔서 일찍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의장님의 그 마지막 눈빛과 의장님의 한 생을 단 한 치도 물러섬 없고 흔들림 없이 보내셨던 그 신념을 감히 부족하지만 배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의장님께서 주무시나 꿈을 꾸시나 언제나 한 길로 바라보셨던 자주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기필코 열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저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남은 제 생을 바치겠습니다.
사람은 일이 잘 되고 빛이 날 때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누구든지 피해갔으면 하는 자리에 먼저 설 수 있고 앞장설 수 있는 사람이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